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리입니다. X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름이 아닌 박주성이라는 분을 저격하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 영상이 누구 영상이냐면 다룡님 영상입니다. 네, 다룡님 영상을 한번 봐보니까 진짜 이거는 변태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영상 한번 보시죠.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다룡님의 허락을 받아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저 영상만 계속 보시죠.
영상을 보지 마시고 저희는 아이돌 친구가 있으니까 워너원들을 분들이랑 하시고 변태 같은 말도 하시고 그 자기가 래퍼예요. 자세한 거 삭제 보시죠.
위에 섹스라고도 써져 있고요. 또 밑에 섹스라고 써져 있고요. 섹스는 섹시 그런 겁니다. 리쌍 형들인 나랑 내 친구 키워줌. 제 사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좀 변태 같네요. 원아임 방탄보다 춤을 잘 추시네요. 저 워너블 친구인데 아무래도 뚝뚝 하시네요, 진짜. 여러분들도 다룡님 힘내게 해주세요. 연예인 가수라네요. 조금 다시 봐도 조금 어이가 없네요, 진짜. 어머, 지금 방탄분들과 와, 진짜 서울에서 공연까지 한다고 하네요. 네, 이런 이유로 제가 영상을 퍼갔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분들도 적용해주세요. 그럼 안녕.